기반을 하고 있는 내용의 가장 핵심을 이루고 있는 주장들을 보면 전부 다 역학조사 기반이에요.
음,
이 역학조사라는 게 결국 그 영양학에서 역학조사를 한다고 하면 다 음식 설문지 조사, 역학조사라고 하면은 대부분 다 막 수십만 명을 데려다가 수십 년 동안 연구를 했다 그래서 와, 엄청나게 큰 대규모 연구고 이거 진짜 대단한 거구나, 이게 엄청나게 막 확실한 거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기 쉬운데, 메일 같은 걸로 이제 보내요.
네. 네. 그죠.
그 이제 편지 같은 걸로 미국에서 하는 거 보면은 그 설문지 조사를 사람들한테 메일로 보내서 그러면 그 사람들이 거기 체크를 해가지고 제출을 하게 하는 거예요.
음,
지난 일 년 동안 뭐 우유를 일주일에 몇 컵씩 마셨습니까?
네.
이렇게 쓰여 있는데 답변하는 것이 오지선다 가면 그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요. 그 중에서 뭐 그럼 일주일에 뭐 나는 한 컵 먹었다, 어, 두 컵에서 세 컵 먹었다, 다섯 컵 이상 먹었다, 하나도 안 먹었다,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어요.
네. 붉은 육 같은 것도 보면은 그냥 스테이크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햄버거라든지 햄버거 먹으면 어, 저 사람 붉은 육 먹은 사람 이렇게 퉁치는 것도 있잖아요, 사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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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이게 적색육도, 그래서 적색육을 그러면 일주일에 뭐 몇 번 먹었냐, 몇 그램 이상 먹었냐 이런 거 물어보는데, 사실 거기에 나오는 적색육은 우리 carnivore들 대부분 하는 것처럼 그냥 스테이크 구워서 먹거나 뭐 그런 게 아니고 뭐 피자 위에 있는 페퍼로니, 무슨 라자냐에 들어가 있는 그 다짐육 조금, 근데 빅맥 안에 들어가 있는 게 그게 십분의 일 패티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십분의 일 파운드짜리 패티가 두 개 들어가는 거예요.
음, 네네. 네.
그러면은 구십 그램이잖아요.
얼마 안 되네요.
그러니까 빅맥 하나 먹으면은 고기 구십 그램을 먹는 건데 이거 하나 먹으면은 적색육을 먹은 거고 뭐 한 번 먹은 걸로 들어간단 말이에요. 빅맥 안에 빵이 세 개고 번만 해도 일단 고기 무게보다 더 많이 나갈 텐데 거기에는 씨앗기름으로 만든 소스랑 뭐 야채랑, 그러니까 그런 것들조차도 다 이제 적색육 섭취로 들어가고 같이 먹은 감자튀김이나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음식 설문지 조사가 그 적색육을 먹었다고 해도 적색육만 먹은 게 아니라는 점도 있지만, 근데 무엇보다 문제는 제가 보기에 사람들이 기억을 못해요.
아, 그죠. 그죠. 음.